45페이지 55번입니다. 자, 처음부터 공식을 달달달 외워서 하려고 하지 말고 쌤이 증명 과정을 하나하나 다 보여주고 외우라고 하는 이유는 증명 과정 자체가 문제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 limit x가 0으로 갈 때 로그 5에 1 플러스 x 분의 얘는 x만 내비두고 7은 밖으로 빼야 돼. 왜? 우리가 외운 공식이 그렇게 생겼었으니까. 이런 공식이 있었어? 없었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써볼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생겼어? x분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로그 a에 1 플러스 x 이렇게 생겼었잖아. 되겠죠? 기억나? 이거의 결과가 뭐였습니까? ln a분의 1이었어. ln a분의 1. 잘 안 외워져. 다 이게 어려워서 안 외워진다기보다는 다 비슷하게 생겨서 안 외워져. 맞잖아. 전부 전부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잘 안 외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다 증명하면서 구분 구분 해가지고 외워줘야 됩니다. 그 다음 풀이 과정을, 그 증명 과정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7 한 다음에, 7은 계속 신경 쓰이니까 7 신경 쓰지 말고 여기만 데려와 볼게. 데려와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요 x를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됩니까? X를 분모로 내리면 x분의 1이 되는 거야. 맞지? x분의 1분의 1이니까 x 되는 거잖아. 따라왔죠, 여기까지? 여기는 1 플러스 x를 싹 지워서 여기다가 넣을 겁니다. 됩니까? 여기 있는 게 밖으로 나가니까 여기 있는 거 위로 올릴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 무한소에 무한대니까 2가 됩니다. 2. 그래서 요만큼을 싹 지우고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여기 있는 밑과 진수를 싹 바꿀 때 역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 이거 필요 없고 이제 이거 두 개를 싹 바꾸면 돼. 이게 0으로 갈 때 이미 2가 된 거거든. 그래서 로그 2의 5라고 말해도 됩니다. 따라왔습니까? 근데 밑을 2로 하는 것을 우리는 자연 로그라고 해서 ln 5라고 하기로 했거든. 그 앞에 7이 있으니까 답은 7 ln 5가 되는 겁니다. 따라왔습니까? 그러면 맨날 이렇게 푸냐? 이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맞지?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로그 5에 1 플러스 x분의 1을 보면, x를 보면 내가 풀던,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이랑 다르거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을 이렇게 떠올려. 먼저 떠올린 다음에 이거 이상한데? 내가 알고 있는 거랑 역수인데? 얘를 밑으로 내보내. 이렇게.
되겠어? 그래서 위로 올려. 그러고 나면 여기가 뭐가 되는데? 저 ln 5 분의 1이 된단 말이에요. 동그라미 친 게 그거 분의 1이잖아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의 역수잖아. 그래서 ln 5가 되는 거라고. 그 앞에 7 있는 거는 뭐 따로 배제해놓고. 되겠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연결하는데 연결이 쉽다? 안 쉽다. 쉽지가 않다. 알겠지? 그래서 이걸 먼저 제대로 외워놔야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